Ready? Ay, sa kabila pa eh, may pimple dito. <laughs> Yan, walang pimples. Dito meron dito. Grabe yung sakit ng pimples na yun. Nakakainis. Ano kaya yung pimples na yun? Si Renard. Kakasara ko. Sigam, chanyakul mo ulo kami na. Oremman eh, may siin eh. Kami ko kasi yung crab, kaya gusto ko kumain ng crab. Ah. Kaya nga punta tayo. Crap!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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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gong Alimango rin. Kerylboro nga. Odiro? So, yung dongne yun. Red Crab. Yan yung sikat? Oo, sikat siya. Matagal na siyang sikat. Sikat sa Philippines? Yes. One of our favorite. Pero, paaingal. With ate Lala. Siya lang <laughs> naman may pera dati pag lalabas yun, dun lagi siya kakain. Sikat din sa Korea yung red crab. At ang din? Hindi. Alam nila red crab. Ah, you mean sikat sa mga Koreans? Dahil sa Sandara Park. Ah, eh kasi di ba yung mga favorite niya, ano, ano Jerry's Grill. Oh. Kasi sometimes Jerry's Grill hindi masarap eh. Oh. Yeah, siyang yeah. 어, 필리핀하면 해산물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 맞긴 합니다. 하지만 마닐라에서는 이 알리망오는 특히나 비쌉니다. 매주 마할 마리니까이 무슨 마할니까 마할. 이런 이라피나마니 가끔 아, 미안 당. Once a 니 e a r o 탈라가 바카 여기입니다 여러분. 와 오늘 레드크랩 먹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개를꼭개가400 어, 페소밖에 안하네. 이래서 막 주문했다가 큰일 날수 있습니다, 여러분. 100g 당400 페소입니다. 예 여기도 그렇지만 웬만한 알리망고 파는 집들은 전부 다 무조건 그램당 가격입니다. 이가 잘못 알고 시켰다가는 수십만 나오기 때문에 레드 크랩 말고도 뭐 단바나 이런데 가면 식당에서 크랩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음, 크랩 가격이 보통 메뉴판에 나와 있는데 잘 보시면 코킹샷이 따로 있고, 그램당 가격이고, 이런 거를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처음 가는 외국인은 당연히 이게 한 마리 가격인가 싶어서 원, 원 주세요. 그러는데 뭐 1kg가 나오는 거죠. 그럼 이제 나중에 뭐 계산서 받아보면 깜짝 놀라는 거죠. 이게 100g당 399배선데, 대다기가 한 마리 시키면 한 800g 그 정도 나옵니다. 그럼 대략 3,200페소죠? 이렇게 개한 마리 조리돼서 나오는 게. 아 맞다. 파리오스 난클 앞야 파리오스 난클. 에로이바용 브라이스. 빠까년용 브라이스. 이 개가 아까 그 100g당 400페소짜리 개인가? 여기는 왜 이렇게 응. 저렴하지?

제사가 그렇게 크랩을 먹고싶다 그래가지고 바라사이엄베 하피 벌스데이 하피 벌스데이 하피 벌스데이 이 마닐라라는 특수한 조건도 있고 이 레드크랩이라는 프랜차이즈 것도 있고 어쨌든 여기 알리망호 가격은 무지하게 비쌉니다 여러분 혹시나 이 근교에 좀 괜찮은 알리망호 치 마시는 분 계시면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우나뭐바콜로도 갔을 때 먹은 게는 알리마고 아니고 알리 마삭이라고. 그냥 일반 꽃게입니다. 네. 아? 아노. 에토 린용 레드 크랩 나 테나이나 나미다 테니 아테. 에토 닌 에통 파르토. 사이즈도? 와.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 식당 리뷰를 보는데 웃긴 리뷰가 있더라고요. 별점이 1점인가 그러는데 뭔가 싶어서 봤더니 이제 자기가 여기서 이제 필리핀 친구들 한 8명과 밥을 먹었는데 걔 가격에 대한 안내가 없었다고. 나중에 계산서를 받았는데 35,000페소가 나왔답니다. 메뉴를 제대로 안 읽으면 당할수있기 때문에 이런 알리마고 먹을 때는 메뉴판을 확실하게 봐야 됩니다. m a g n y a n bang crab sa Korea. Crab wala ta. i n g m Ah, yung king crab? Oo. Uh oh, sa galing sa Talosya. <laughs> Pero ang sarap tau, sabi nila. Yung king crab? Oo. Oh, hindi pa kutikman. Eh, di ba yun yung tinikman natin last time? Hindi ba yun? Hindi. Thank you. Yung kinain natin, ano yun? Sa so, Hongge. Mali Maliit lang yun. Oo. Oh. Um. <laughs> Balik ka sa crab na yun ah. Oo, sarap yun. 이렇게 한 번씩 와이프 맛있는 것도 사주 하죠. 자, 여러분, 저희 뭐영상 이렇게 외식하는 거 쓴다고 매일 외식하는 거 아닙니다. 대부분은 집에서 김치찌개 먹습니다. 쌀앞뿅 아, 김치찌개 뭐에요 인도토이 모사 코리야이 리드가 나루토콘 라스트. 인디 라스트 타임 이방라사. 라스트 타임 파랑 김치국. 나연 임프루브 됐어? 어. d a k i 기가 막히게 그리가 요즘에 김치계 장인이 됐어 와 yeah. wow, 엄청나다 단스부터 볼까요 와, 제가 10만 찍으면 1 년에 한두번 정도는 먹겠습니다. 땡큐 영롱하네요, 이거. 음, 맛있다. 맛있네 이거. 와, 라키티넘와 이사 이사 다야. Happy? Hm? Just a basket bong the most man b a t t 가 e 이 g o 고 blue nail. I 이 o n t want young gas. I 저도 먹어야겠네요. 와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네. 여러분 이거 자주 사려야겠습니다 여러분 제사가 까준 다리살 와 이거를 홍게랑 비교해서 음. 조금 더 살이 쪼깃쪼깃하다 그래야되나? 와.. 여튼 그런 것인거 같네 개작살 나고 지갑도 개작살 나네요 <몇> <몇> 아 물론 로컬적인 이런데 가면 좀더 싸게 먹을 수 있긴 한데 문제는 이 비싼 알리망호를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먹고도 돈이 아까울 수 있기 때문에 레드 크랩은 약간 안전빵이라고 할수 있죠. 어쨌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뭐가요 아, 라켓, 건 아니고 제가 한국에 뭐 지인들이나 아는 사람 주려고 어제 <목소리> 까자를 몇개 샀는데, 왔다 어디까지나 잉. 이제 아까 먹나 잉이런. 아까 마마야가. 아, 이사랑 킨 아이모. 자 이제 몇 종류 골랐는데 셋사각. 이래 이래 구경하더니 몇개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자란 과자좀 보충하러 왔습니다. 생중 떨디 리어스 아니 안안쌀 압너 과자는 뭐 개인 취향이지만 요거 맛있습니다 토디 리어스라고 검은색이 맛있고요 띠아토스는뭐 다들 아실 거고 요거 파란색인가? 하여튼 저게 맛있습니다 치즈 맛 그리고 이런 봉지인데 치즈 볼 말고 아까 고른 치즈링 그게 맛있습니다 로디드 이거는 다들 아시는 초콜렛과자 맛있구요 이거는 한국의 카라멜 땅콩이랑 거의 흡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나초 종류맛 있습니다 한초스라고 하는데 오이씨회사건는 그 대부분 맛있더라고요아 여러분 지금 추천해드린 과자는 다 로콜과자구요 가격이 거의 대부분 1,000원 미만 아니면 1,000원대입니다. 또또세븐, 그리고 뭐 이거 다들 아시는 망고 말린 거. 요즘 뭐 네이버에 다 팔아가지고 굳이 뭐 그렇게 특별하게 사갈 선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뭐 어쨌든 요런 과자 맛있습니다. 또스트띠야에정피나 아까 맛사람. 이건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먹어본 한국 사람 중에 맛없다고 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 어떤 맛이냐면, 약간 초코에 절여진 바삭하면서도 약간 차가운 식감 맛이 나요. 하여튼 뭐 그런 느낌인데, 정말 맛있습니다. 한국 과 한국에는 과자 값이 정말 비싸던데, 필리핀은 아직 쌉니다. 대신, 로컬 제품만 싸고, 크링글스나 뭐 이런 건 한국과 조금 더 비쌉니다. 그래서 그거 염두에 두시고, 고르시면 될것 같고요. 그럼 뭐 대략적인 오늘 쇼핑은 이걸로 끝내야겠네요 오늘 낮에 카레를 한솥을 해가지고 집에 가서 카레를 또먹어러겠습니다 거의 뭐롤 캐릭터 탈론급이야 카레에 살고 카레에 죽는 어? 밤무스 김밥이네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냉동김밥인가? 근데 가격이 한 줄에 2 8 0페서네요 약간 이만큼 차 있었는데 아침에 먹고 점심 때 먹고 지금 마무리 할합니다 응. 김치랑 이건 으면 최고지. 밥 <laughs>